나는 예전에 잠시 욜로였다. 한 번 사는 거 두 번 사나? 어차피 죽을 거 뭐하러 돈을 모을까? 그냥 사고 싶은 거 다 사고 쓰고 싶은 대로 다 쓰며 살자고 다짐했다. 그렇게 수중에 남은 돈은 쥐뿔도 없이 모조리 썼으며 다시 일하면 되겠지 라는 막연함으로 살아갔다. 그렇게 머지않아 돈은 내 발목을 붙잡았고 별것도 아닌 것에 예민해지고 여유란 없어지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돈 때문에 괴로워하고 있는지 차츰차츰 알게 되었다. 경제적으로 독립을 하면 모든 것을 자신이 책임져야 한다. 내가 사는 곳, 먹는 거, 내가 쓰는 휴대폰, 통신, 전기, 수도 모든 것들을 다 스스로 직접 지불하며 살아갈 줄 알아야 한다. 어른들은 말했다. 숨만 쉬어도 돈이다라고. 그 뜻을 알기까지 오래 걸리지 않았다. 돈을 모으기 시작하게 된 이유는 세이노의 가르침이라는 책 덕분이었다. 이 책이 존재하지 않았더라면 아마 나는 정말 인생이 고장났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였다. 그래서 이 책을 달달이 외우고 싶어서 세 권을 산 뒤 침대 옆에, 일터 옆에 두어서 잊을만 하면 계속 읽었다. 모든 사람들이 돈에 대한 똑같은 패턴을 갖는다. 물론 빈부격차는 분명히 존재하고 기울어진 운동장도 있겠지만 일단 비슷한 패턴을 정리해본다. 처음에는 투자를 모르니까 알바도 해보고 일도 다녀보면서 돈을 모은다. 그렇게 일을 오랫동안 해보지만 월급만으로는 부자가 될 수 없다며 노동에 대한 가치를 점점 잃어버리게 된다. 나만 쉽게 돈 버는 법을 모르는 것 같다며 주식이든 코인이든 남들처럼 쉽게 일확천금하고 싶다는 마음에 돈을 집어넣는다. 초심자의 행운으로 돈을 조금 벌었다며 나도 투자를 잘한다고 착각하기 시작하고 더 큰 돈을 넣기 시작한다. 그렇게 돈이 불어나지만 욕심에 사로잡혀 손해보고 물릴 때까지 빼지 못한다. 열심히 일해서 모은 돈이 순식간에 사라지자 세상이 잘못되었다며 나라가 개판이고 정치가 잘못됐다며 모든 것을 남 탓하기 시작한다. 어차피 일해봤자 돈 못 모을 거라면서 악순환에 빠지기 시작한다. 다른 사람을 욕하고자 하는 게 아니다. 내가 이걸 직접 겪어보고 알았다. 난 진짜 멍청했구나. 세상 물정 하나도 몰랐구나라는 것을. 그래서 자존심이란 자존심 다 버리고 하나부터 열까지 아껴 쓰기로 결심을 하였다. 오래 입을 거 아니면 옷도 안 사고 배달 음식도 끊어버리고 어떻게든 집에서 요리해 먹고 카페 가서 커피 사 먹지 않고 통신요금, 전기, 수도, 인터넷 비용 등 모든 고정지출을 죄다 줄이기 시작했다. 지나가다가 우연히 보인 백 원짜리 동전 하나도 절대 가벼운 돈이 아니라며 무시하지 않았다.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꾸준히 목돈을 모아갖고 아파트를 하나 살 수 있었다. 이 아파트는 이억이 올랐는데 일억이 떨어졌다. 그러나 그 다음 아파트를 하나 더 샀는데 오천만 원이 떨어졌다. 부동산은 안전자산일 거라고 착각했던 나였다. 역시나 바보였고 이로 인해서 또 잊을 수 없는 실패 경험이 쌓이게 되었다. 물론 둘 다 팔아도 인생을 잃어버릴 만큼의 큰 손해는 아니다. 내가 뭔가 알고 있었다고 착각하는 것이 얼마나 오만한지 깨달았다. 나는 쥐뿔도 모른다는 걸 알았다.
그렇게 일하기 시작한 지 약 십 년 가까이 된 지금 악착같이 커피 한 잔 안 사먹던 때와는 달리 조금씩 나에게 돈을 쓰기 시작했다. 세인호의 가르침에서도 써있었다. 외모도 관리하라. 부티가 아닌 귀티나게. 세상은 외모가 중요하지 않다는 거짓말에 속지 말라고. 두 번째로 산 아파트가 오천만 원이 떨어졌고 모든 돈이 아파트 두 개에 전부 들어가 있는 나는 다시 최소 삼천만 원이 모일 때까지는 초심으로 돌아가 모으겠다고 다짐했다. 그렇게 팔월 달에 삼천 정도가 통장에 모였고 조금씩 다시 회고하며 반성하고 내가 뭘 잘했고 못했고 뭘 몰랐고 실패했는지 기록하며 공부했다. 돈이란 참 무서운 것이다. 세상 물정이라는 게 얼마나 많은 것들이 돈의 힘으로 움직이는지 알면 알수록 나의 무식함을 알게 되었다. 돈은 정말로 중요한 것이다. 부자가 되면 무조건 행복을 보장해주지는 않지만 가난은 수많은 사람들을 순식간에 지옥으로 보내는 건 확실한 것 같다. 나는 부자도 아니고 가난한 사람도 아니지만 내가 먹고 살 만큼은 충분히 벌고 있다는 점에도 너무나 감사하다는 것을 잊고 살았었다. 그래서 그런지 돈으로부터도 배울 게 많다는 것을 알았고 절약하고 모으고 절약하고 모으던 습관이 나에게 온전히 쌓일 수 있어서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지금 한국 사회가 지나치게 돈이 전부가 되어버리고 있다. 모든 미디어는 광고와 쇼폼 마케팅으로 가득 차며 돈 벌면 그만이고 사람들을 죄다 숫자로 여기게 하는 시스템들이 만연하다. 나도 돈 때문에 힘들었어서 돈이 중요하지 않다고 말하는 게 아니다. 그러나 돈이 전부가 되어버리면 인간관계든 손님이든 돈이 되면 잘해주고 돈이 안 되면 잘 안 해주는 어리석은 사람이 된다. 이 사회에서 사람들과의 약속은 신뢰이자 밥줄인데 그걸 망각하게 되니까 말이다. 사랑, 관계, 신뢰, 다정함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는 않은 채 돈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오랜 시간 동안 겪으며 알게 되었다. 한 가지 확실한 건 작은 돈이라고 무시하면서 남들에게 잘 보이려고 전세 살고 있는데 막 결혼식, 돌잔치, 해외여행, 명품 사치 등 자기 분수 모르고 수백에서 수천만 원을 마구 쓰면서 살다 보면 언젠가 그 무시했던 돈들이 어마어마하게 절실해져서 발목 잡는 날이 분명히 온다. 티끌 모아 티끌이라고? 결코 아니다. 작은 것도 모을 줄 아는 사람은 절대 큰 것도 모을 줄 모른다. 돈에 대한 회고를 기록해놔 본다. 몇 년 뒤에 우연히 다시 이 영상을 보더라도 내 자신이 잘해왔음에 스스로 칭찬해주고 싶다. 결코 헛된 실패도 헛된 경험도 없다. 모든 것이 좋았던 것이라 생각하면 좋은 것이다. 돈에 대한 회고를 써봤습니다. 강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해주세요.